네, 다시 저번에 두 문제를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본다고 하였습니다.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다음과 같은 상황이었고 커패시터에 걸린 전압 V를 구하는 거였습니다. VC를 구하는 거였습니다. 네, 그리고 구하려는 건 IT와 VCT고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은 저희가 구한 VC0는 100V였으며 I0는 5를 26, 26분의 5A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풀어볼 방식은 첫 번째는 이 상태에서 바로 식을 세워서 푸는 것과 두 번째는 이 상황을 테브난 등가회로로 바꿔서 간단하게 한 후에 그 이후에 테브난 등가 미분 방정식을 세워서 푸는 것입니다. 이때 저희가 알고 있는 V는 V0 exponential minus RC분의 T 이런 공식이 있죠. 이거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모든 건 미분 방정식부터 유도된 거니까요. 네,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미분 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나가는 전류, 나가는 전류, 나가는 전류, 나가는 전류가 합은 0이다. 이 방식을 이용하면 모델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해보면 이게 0.05 farad이었거든요. Farad. 그래서 0.05 dVC dt 더하기 50분의 VC 더하기 200분의 VC 더하기 60분의 VC 마이너스 50은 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개를 하면 0.05 VC 대신에 V라고 하겠습니다. dVdt 더하기 50분의 1 더하기 200분의 1 더하기 60분의 1 VC는 6분의 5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이거를 표준 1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으로 바꿔주려면 V prime의 계수를 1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럼 V prime의 1, 그거를 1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냐면 0.05로 나누겠습니다. 그럼 dV dt V prime 더하기 잠시만요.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을 하면 1 50 더하기 1 200 더하기 1 60 24분의 1을 0.05로 나눠준다. 그럼 6분의 5 0.833 6분의 5라고 0.6분의 5라고 하겠습니다. 6분의 5 V는 6분의 5를 0.0으로 나눠주는 거죠. 3분의 50이 나옵니다. 네, 그 공식이 있죠. 네, 우선 이렇게 나왔고 저희가 이 형광펜 칠한 저 공식과의 관계를 나타내 본다고 했죠. 여러분 혹시 이거는 아시나요? 그 RC가 타우자, 시간 상수잖아요. 타우. 이게 RC가 이 상황에서 타우를 어떻게 구하는지 느낌이 오시나요? 네, 결국엔 테브난 등가 회로거든요. 네. 근데 웃긴 게 테브난 등가 회로를 바꿔서 푸나 이렇게 해서 푸나 똑같이 RC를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테브난 등가 회로를 바꾸면은 VTH, RTH 이렇게 해서 VC, 그 커패시터가 나오겠죠. 얘를 저희가 두 번째 방법에서 이거 이렇게 바꿔서 해서 푼다고 했잖아요. 네, 여기서 바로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바꿨어요. 테브난 등가회로는 하시는 방법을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테브난 등가회로 직접 구하지 않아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식을 세워도 이게 더 테브난 등가회로 가시는 것보다 이렇게 바로 하는 것도 편하실 분이 있을 거잖아요. 더 직관적이기도 하고 이런 걸 수식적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왜냐면 얘를 테브난 등가회로 이제 세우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테브난 등가회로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 미방을 세우잖아요. 그러려고 했잖아요, 저희가. 그럼 또 0.05 dVc dt 더하기 RTH분의 VC 마이너스 VTH는 0이 되겠죠. 네, 이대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dVC dt 더하기 0, RTH 0.05를 나눠주면 0.05, 잠시만요. 네, 0.05분의 1이 20이거든요. 그럼 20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네, RTH분의 20 VC는 RTH분의 20 VTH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거를 풀면은 VC가 답이 나오는 거고, 이걸 풀어도 VC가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답은 같아야 돼요. 그럼 이거 수식이 같다는 거죠. 같아야겠죠. 네. 같은 회로에서 하는 건데. 그러면은 보면은 이거를 뭐라고 해야죠? 이 계수 비교법이라고 하나요? 얘랑 이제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얘랑 얘랑 같죠. 잠시만요. 네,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RTH 분의 20은 6분의 5, 20분의 RTH는 5분의 6, RTH는 24, 24옴이 되겠습니다. 네, 신기하죠. 네. 그리고 24니까 또 24분의 20 곱하기 VTH는 3분의 50. 그러면 24분의 400인가요? 그러면은 VTH는 25옴이 되겠네요. 네. 사실 VTH는 구할 필요가 없긴 했는데, 왜냐면 저희는 이거 이용할 거니까. 그래서 보라색으로 하면 V는 V0가 있을 것이고, IC, R 이거죠. 결국 이 공식을 여기서 이걸 나오는 거니까 ITH를 해서 이렇게 복잡할 때는 이 R이 ITH를 의미하는 거다라는 걸 증명을 했고요. 바로 진행을 하면 R 곱하기 C 24 곱하기 0.05가 몇이죠? 14 곱하기 0.05 1.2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t를 1.2로 나눈, 네, 이렇게 되고, 이때 저희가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 상황, 이게 이거죠. 다 같은 회로를 말하는 거죠. 여기서 이 VC 초기값이 몇이에요? 100V죠. 그래서 100. V0는 100. 그래서 V는 100 exponential 마이너스 1.2분의 T. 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잠시만요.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답이 20 더하기 80 exponential 마이너스 RC분의 T거든요. 이게 답인데 저희는 100 exponential 마이너스 RC분의 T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가 잘못되었다는 건데 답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뭘까요? <laughs> 요싸네. 아. <laughs> 어. 어.
여러분, 뭔가 잘못된 걸 발견하셨나요? 그 잘못된 건 제가 바로 다음 영상에서 바로 확인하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그냥 지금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뭐냐면 애초에 공식이 V0 exponential 마이너스 RC로 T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 참. 자, 영상을 다시 정리해서 다시 이거는 미리 안 보시는 거 권하는 거라고.